안녕하세요. 자녀교육 정보 채널 드림맘입니다. 오늘은 이것만 알면 면접의 반은 합격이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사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취준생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면접을 거치게 되지요. 저희 아이도 이런 면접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면접을 잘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실력이 비슷한 것 같던데 어떤 친구는 합격을 하고 어떤 친구는 떨어진다, 이런 이유가 뭔지, 그리고 면접을 앞뒀다면 어떻게 하면 시험을 잘 볼 수 있는지, 이런 고민을 하게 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사실 이 부분이 소소한 것 같지만 2%의 차이가 당락을 좌우하는데 굉장히 결정적인 이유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이렇게 극복을 하고 이 부분을 벤치마킹을 하고 보니 무려 불합격에서 합격으로 전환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는데요. 여러분에게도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먼저 누구나 아는 지원하는 학교나 회사의 자료를 찾아보고 검색을 해서 일단 그 학교와 회사에 대한 그런 내용을 전반적으로 알아야겠죠. 그리고 면접에 대한 예상 질문을 인터넷에 서칭을 해보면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런 부분을 준비하는 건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하는 학생들이 하는 부분이죠. 여기에서 놓치게 되는 어떤 네 가지 부분은 과연 그럼 뭐가 있을까요? 이걸로 인해서 계속 불합격하던 아이가 어떻게 합격으로 바뀌게 되고 계속 합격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 조그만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면서 에게 하지 마시고 뭔가 하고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래요. 먼저 첫 번째는 내가 이 학교나 회사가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면접관 입장에서 아, 뽑고 싶다라고 생각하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는 아, 이 회사가 너무 좋아요. 시설도 좋고 너무 가고 싶어요. 이 학교가 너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하게 되면 사실은 내가 좋은 거지 면접관이 이 학생을 꼭 뽑아야 하는 이유를 못 느끼는 거죠. 이 회사에서 또는 이 학교에서 이 아이를 꼭 뽑고자 할 수 있는 인재상을 봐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영재원 같은 경우에는 선행을 싫어한다. 이럴 경우에는 선행을 하지 않고 꾸준히 자기가 독립적으로 아주 최선을 다하며 공부했다라는 이런 모습으로 이 학교에서 어필을 해서 이 아이는 자기 주도학습이 아주 강하거나 그리고 선행을 하지 않고 이렇게 자기가 어려운 형편 속에서 열심히 했구나. 정말 이 과목을 좋아하는 아이구나. 내가 이 아이를 뽑으면 우리 학교를 빛내줄 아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하는 거죠. 회사라 하더라도 마찬가지 입장인데요. 이 회사에서 필요하는 인재상이 나라는 부분에 대한 장점을 부각하고 회사를 높여주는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이 먼저 우선이다. 내가 이렇게 뭐가 좋다라는 것이 아니라 면접관 입장에서 과연 내가 면접관이라면 뽑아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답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럼 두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건 단점을 물어보는 경우가 정말 많죠. 이 학생의, 이 친구의, 이 자녀의 단점에 대해서 물어보면 솔직하게 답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솔직이라는 부분이 어떤 경우에는 면접관이 뽑고 싶지가 않은 솔직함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제 아이도 시험도 잘 받고 다 잘했는데 단점 얘기해 보라 그럴 때 정말 솔직하게 자기의 단점을 얘기했어요. 고집이 세다 뭐 이런 식의. 그런데 이 단점이라는 부분이 좋게 이렇게 이 회사와 연관되어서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연결을 한다면 괜찮지만 그것이 아니라 무작정 자기의 단점을 솔직하게 딱 얘기해 버렸다. 그러면 뭔지 모르는 선입견이 들면서 아, 이 아이가 약간 뽑을까 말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단점이라는 부분을 얘기하라 그러면 아주 조그마한 단점을 장점으로 연결시키는 그런 면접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솔직한 것 같지만 그 솔직함이 상대방에게 뽑고 싶지 않게끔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 단점을 장점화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요즘에는 아이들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컸기 때문에 단체 생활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려를 하게 되거든요. 팀 프로젝트를 하게 되는데 어떤 팀에서 그 팀원이 마음에 안 들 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라는 데 대해서 물어볼 경우가 많아요. 이럴 경우에는 내가 잘났다, 내가 리더했다 이런 식을 부각하기보다는 물론 리더십을 당연히 나타내야 하지만 자신이 어떤 그런 팀과 잘 상의를 하고 이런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삐걱거린다면 얘기를 같이 나누고 그러면서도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면서 주체적이고 리더십을 발휘해서 어떤 성과를 냈던 프로젝트에 대한 예를 들면서 여기에 잘 이렇게 어필하는 거예요. 학교에서나 또는 이제 회사에서 이런 아이는 뽑아 놓으면 팀에 문제가 생기지도 않고 잘 조화롭게 나갈 수 있겠구나. 그리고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이끌어 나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다음에는 또 정말 중요한 게 시선 처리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조명, 이런 비대면에 대한 부분인데요. 물론 대면일 때에도 그 시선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비대면일 경우에는 이게 노트북을 이렇게 밑에다 내려놓고 이렇게 보면서 하게 되면 하대하는 느낌이 든단 말이죠. 근데 이 부분 때문에 거치대를 사용해서 눈높이를 딱 맞추는 연습을 해야 하는데요. 사실 이 시선 처리라는 게 이게 정면에서 겸손하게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하는 것과 이게 노트북에 있는 그 카메라 부분이 밑에 있으니까 이렇게 밑으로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봤을 때는 시선이 약간 자신의 아래로 내려보는 듯한 기분 나쁜 그런 현상이 생긴단 말이죠.
더군다나 가능하면 조명이 있어서 좀 환해 보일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비대면일 경우에는 특히 시선 처리를 할 때 거치대를 사용해서 상대방과 얘기를 할 때 뭔가 눈높이가 맞지 않아서 기분이 좀 언짢은 이런 사소한 부분이 없도록, 그리고 조명을 좀 켜놓고 환하게 해서 뭔가 우울한 게 아니라 밝고 기분 좋은 느낌의 그런 첫인상을 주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물론 당연히 다른 시험들 1차, 2차 여러 가지 시험들을 잘 봐야 하지만 면접에서 자꾸 떨어지는 거지 이런 고민을 하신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염두에 두시고 이 부분을 집중 연습을 하시라는 거죠. 이렇게 하고 나면 실제적으로 그쪽에서 원하는 인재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도 수집을 하시고 거기에 관련된 예상 문제도 뽑아서 연습을 하시지만 요런 부분이 합격의 당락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 저희도 경험했고 주변에서도 너무 많이 경험했지만 절대로 말해주지 않는 요 포인트에 대해서 기억을 해두시고요. 여러분들이 면접 다음에 준비를 하신다면 또 지금 면접을 하고 계신다면 이 부분이 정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자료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